자, 6시가 되면 공구맨도 올라옵니다. 네. 아주 영생을 딱 보고 여러분 다 같이 이제 공구맨 유튜브로 나오나요? 느낌이 아닙니다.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제가 그런 거 있습니다. 미국 친구가 있는데, 음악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영어로 텍스트는 딱 돼요. 뭐 기다리는 거예요? I'm waiting for 영생, 영생 컴백쇼. 그쪽에 나오나? 그쪽에 나오겠네요. 그래서 그 미국 친구랑은 텍스트로 하는데 또 그 친구가 가끔 전화를 하거든요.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받을 수가 없어요. You waiting for, I'm waiting for 영생. 나와주세요. 나올 때 되지 않겠습니까? 하하. 영생 오빠 무대 기대되네요. 맞죠? 기대가 됩니다. 가보자, 가보자. 언제 나온지 기다려보자요. 기다려보자. 자, 기다리면서 뭐 할 거 없나? 이게 영생 오빠 순천에서 뮤비 찍었대요. 그러니까요. 영생한테 형 어디서 찍어? 그랬더니 순천가 순천 이랬는데 너무 잘 나와가지고 갈만했네. 그쵸? 오빠, 오빠 대만 세상에서 제일 슬픈 별? 이별? <laughs> 나오나요? 아, 나올 듯 느낌이 왠지 왔어요. 느낌이 아닌가? 너무 하시지 말자고요. 아, 아닌 것 같습니다. 느낌 아까부터 나온다고 했잖아요. 아, 느낌 딱 나올 때 됐는데, 아, 왠지 요번의 느낌입니다. 지금 나온 음악과 약간 영생 형의 톤이 좀 어울리거든요. 음악 스타일이 약간 여름여름한 느낌으로다가 한번. 아, 영생 빨리, 맨, 영생 빨리 나와주세요. Come on, come on. 음악 오랜만에 봐서 대체 누가 누군지 비슷한 마음이죠. 지금 나오면 씹어 먹겠던데 씹어 먹힙니다. 힘들어서 <laughs> 진짜. 오빠도 댄스곡 가야죠. 댄스곡 가볼까요? 그러다 내가 가버립니다. 댄스곡 갔어요. 오빠는 영생 오빠의 치열한 팬 같아요. 하지만 자세히 보시면 영생 형이 제 팬입니다. 네, 저는 이제 딱 이제 영생이 형 모니터해주고 영생 형이 제 팬일 수 있어요. 저도 미카사 스카사 너무 좋아요. 오빠, can you sing Summer Night? 어디든 떠나볼까 서머 나이트. 걱정은 잠시만 내려놓자 너와 나 두 손 꼭 잡고 가보는 거야 밝은 햇살이 비추는 그곳으로. 이번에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음악이 약간 이게 있어요. 그 여름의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닙니다. 실패인가? 요거 나오고 다음에 나올 수 있잖아. 아, 컴백 먼저 하시나? 컴백 먼저 하시나 보다. 아, 컴백 먼저 하시고. 오호, 멋있네, 멋있다. 컴백 먼저 하시고 나옵니다. 아이, 영생이 형 때문에 내 공부엔 못 보네. <laughs> 아이, 참나원. 그럼요. 영생이 형 나오면 카메라 돌려드립니다. 수빈님 조금만 기다리시고요. 천천히 저를 믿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이렇지 않습니다. 여기 퇴근 때문에 아니면 일 때문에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하여 제가 오늘 이렇게 라이브 방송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저 믿으시고 영생이 형 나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시고요. 라이브 켜주시면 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나오는 순간 바로 제가 TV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 본방을 사수 하시고 끝나는 대로 이쪽으로 넘어오셔서 궁금해 보시면 될 것 같다는 아주 아주 좋은 스케줄이지요. 너를 다시 볼 맘은 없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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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습니다. 갑니다, 여러분. Yes, come on. 나왔죠, 나왔죠. 볼륨 부탁드립니다.
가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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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에서 가까이. 아, 이러면 되네. 내가 좋았어. 가사 영생 수고 많았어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잘 보셨죠? 잘 보고 저는 갑니다. 왜냐? 제 유튜브 봐야 돼요. 수빈이 영생 오빠 뱃살 봤어요? 슬쩍 보이는 거? 어, 못 봤어. 그런 거는 넘겨주기. <laughs> 넘겨주기. 그럼요. 얼마나 좋았어요. 넘겨주시고. 아, 너 저기 뭐야 영어. Thank you. Te amo. Bye bye. See you next time. Cheer please. Cheer please 영생.